우리는 에스엔에스 시대를 사는데 이게 정보 시대죠. 정보의 홍수가 난 시대예요. 근데 정보라는 것은 탁 나타나서 자극하고 사라져요. 그래서 정보에 대해서는 react밖에 없어요. react밖에 없고 사유가 소멸되어 버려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특징이 파편화입니다. 전체가 필요 없고 단편적인 이용만 있어요. 그러니까 보수 진보는 가만 보면은 보수는 보수 쪽의 논리만 가지고 진보는 진보 쪽의 논리만 가지고 상대방을 공격하려고 하지 전체 진리를 보는 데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실제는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정한 사랑이라든지 우정이라든지 관계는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실이 나누어지는 시간과 사건들을 통해서 무르익는 것인데, 그런 것은 다 사라지고 전부가 파편화되어서 이제는 부딪히고 자극을 주고받고 이렇게 하지만 무르익은 것이 아니어서 충격에 약해요. 요즘의 관계라는 것은 단말마적이고 굉장히 예, 짧습니다. 적은 충격에도 팍팍팍 어, 파편이 되어서 나가죠. 두 번째가 불신의 사회예요. 이 정보는 단편적으로 이용을 하는 뿐이지 그걸 사용하는 사람조차도 이게 진리라고 생각을 안 하죠. 그러니까 이 정보를 이용하면서도 실제가 아님을 알아요. 그래서 자신을 비존재화 시켜버려요. 예, 자신이 그 정보를 이용하는 거지 정보를 이용하는 자신에 대한 책임감과 인격감이 없어요. 그래서 자신과 실제가 분리되어서 사실은 자신의 존재를 자기 스스로 억눌러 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즘 세상에는 이 거짓을 잘하는 것을 처세술이 좋은 것처럼 착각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단말마적이에요. 이게 저는 볼 때 제일 심각한 것인데 멈춤이 사라져요. 정보는 탁 자극하고 사라지고 그 즉시로 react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보는 멈출 수가 없어요. 멈춤에서 자각과 사유가 피어나는 것인데 자각과 사유가 소멸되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깊이가 없는 것이죠. 이 표면적인 표피적인 계산뿐입니다. 그래서 희생이 불가능해요. 표면에서 이익이냐 손해냐밖에 없는 것이니까 이 희생이라는 것은 깊은 하나됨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부모와 자식은 이 깊은 뿌리에서 하나 되기 때문에 희생이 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의 관계 속에는 희생이 사라진 이유가 이 표피적 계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정보 사회의 위험성입니다.